입질합니다. 챔질! 어, 걸었습니다. 어, 이거, 이거 큰 거 걸은 것 같은데요? <laughs> 아차. 큰 고기를 걸을 때는 지금같이 이렇게 위쪽을 잡아서 제압하는 겁니다. 한 손, 아, 오른손 아래쪽으로 잡고요. 왼손을 이렇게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풀었다 하면서. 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그간 제가 상당히 바빠서 아, 영상을 자주 못 올렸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시골 강원도에 왔고요. 오늘은 뭐 시골 일도 도와드리고 이제 개인 낚시터에서 제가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어, 개인 낚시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라이트닝의 시골은 이제 송어 양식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변에 이렇게 첩첩 산중을 이루고 있고요. 어, 청정옥수에서 이제 송어 양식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농장은 송어 양식장 외에도 연못이 한 서너 개 정도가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이제 농장 안에 있는 가장 큰 연못에서 아, 제가 지금 낚시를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 아, 이곳은 규모는 약 한 이백 평 정도 규모고 가장 깊은 수심은 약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아, 이곳은 만들어진 지 약 십 년 정도 됐고요. 아, 십 년 정도 아주 오래 묵은 아, 칠 자, 팔 자급 잉어가 있습니다. 뭐 일, 칠 자, 팔 자 향어 걸리면 아주 욕보기 때문에 아, 제가 양식장용 아주 큰 뜰채를 갖고 왔고요. 아, 오늘은 주로 이제, 아, 닭과 오리 모이용 이제 잡고기들을 아, 잡고자 이제 따박따박 템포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외대 일침 이제 경질대로 아, 두 칸, 이 점 이 칸으로 지금 어리연을 이렇게 공략하고 있고요. 아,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아, 꽤 뭐 붕어하고 버들치 꽤 잡았습니다. 뭐 붕어는 아주 상당히 이뻐요. 지금 일곱 치급까지 이렇게 낚았고요. 아, 굉장히 황금 로얄 골드입니다. 어, 지금 이런 붕어 몇 마리 하고, 어, 버들치하고 갈견이 몇 마리 낚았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뭐 저희 시골에 있는 개인 낚시터에서 지금 진행해 볼고요. 아, 이곳은 참 다양한 고기가 있습니다. 어름치, 묵납자루도 있고요. 아, 전부 자연산입니다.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고기들이고, 아, 잉어, 메기, 그리고 꺽지까지 아주 다양한 고기가 있는 곳입니다. 아, 옆에는 이렇게 해당화가 있고요. 아주 다양한, 아, 들꽃들이 굉장히 향기가 좋은 곳입니다. 아, 뭐 낚시인들의 꿈 같은 곳이긴 한데 <laughs> 저도 이제 고기가 너무 잘 나오니까 거의 잘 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런 낚시인들의 꿈 같은 포인트에서 아, 제가 뭐 계속 뽑아내는 영상 보여드리고요. 지금 어리연 사이사이 이렇게 공략하고 있고요. 우측에는 녹광이 있어서 어, 뭐 대형 잉어 그리고 월척급 붕어들이 아, 요 안에서 녹광에서 어리연 주변으로 이렇게 아, 돌고 있습니다. 아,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수련이 많이 올라오는데 아, 수련 사이에서도 붕어가 잘 나오긴 하지만 아, 그닥 낚시는 오래 하진 않습니다. 아, 오늘은 닭 모이용 붕어하고 이제 뭐 갈견이 버들치 이렇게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뭐 가볍게 낚시하는 기 때문에 아, 붕어 바늘은 약 오 호 정도 쓰고 있고요. 미끼는 지금 글루텐 미끼를 쓰고 있습니다. 아, 찌는 나노찌고요. 지금 오 호 정도 지금 먹고 있습니다. 오 호, 육 호 정도 먹는 아, 나노찌 굉장히 예민하게 있고요. 아, 낚시가는길 쇼핑몰에 오시면 아, 지금과 같이 저렴하게 어, 찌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아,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글루텐 이렇게 달았고요. 이제 제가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낚싯대는 경질대고요. 용우대 지금 이 점 이 칸 쓰고 있습니다. 아, 외대 일침을 할 때는 이제 템포 낚시라 그러죠. 아, 계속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아, 이제 집어를 하는 겁니다. 집어형 낚시에 아, 계속 템포로 넣었다 뺐다 자주 해주셔야 된다는 거 아, 참고하시고요. 떡밥 낚시는 상당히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해야지 아, 집어와 동시에 마리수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 제가 작은 물고기 다 잡아서 이제 닭하고 오리 모이 사용할 예정이니까 아, 부지런히 템포 낚시에서 마리수 고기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루텐 작게 달았고요. 글루텐 이렇게 달았고요. 이제 제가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낚싯대는 경질대고요. 용우대 지금 이 점 이 칸 쓰고 있습니다. 아, 외대 일침을 할 때는 이제 템포 낚시라 그러죠. 아, 계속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아, 이제 집어를 하는 겁니다. 집어형 낚시에 아, 계속 템포로 넣었다 뺐다 자주 해주셔야 된다는 거 아, 참고하시고요. 떡밥 낚시는 상당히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해야지 아, 집어와 동시에 마리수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 제가 작은 물고기 다 잡아서 이제 닭하고 오리 모이 사용할 예정이니까 아, 부지런히 템포 낚시에서 마리수 고기 뽑도록 하겠습니다.
템포 낚시를 할 때는 이제 꾸준히 밑밥을 갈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밑밥을 꾸준히 넣어주면서 이제 고기 집어가 되니까 아, 꾸준히 밑 집어를 해주시고요. 아, 보통 집어, 집어가 되면 이제 붕어가 집어가 되면 잡어가 붙지는 않습니다. 붕어가 계속 낚이는 성격이 있고요. 아, 잉어가 붙으면 또 다른 고기들이 붙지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아, 보통 잔챙이 지금 버들치나 갈겨니가 낚이는 것은 이제 붕어와 잉어가 집어가 안 됐다는 거 참고하시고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같이 어리연 사이에 정확하게 지금 넣고 있고요. 이제 곧잘 입질 받아서 이제 붕어랑 이제 버들치 곧잘 뽑아내고 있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laughs> 네, 닭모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아, 일 급수에만 산다는 버들치입니다. 이 버들치, 아, 굉장히 깨, 물 깨끗한 곳에서 사는 어종이고요. 아, 제가 부지런히 낚아서 이제 닭모이, 아, 계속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챔질! <laughs> 으차. 아, 부지런히. 템포 낚시를 하실 때는 이제 계속 입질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아, 대물 낚시를 할 때는 이제 꾸준히 기다려서, 아, 대물들이 들어올 때까지 이제 기다리는 낚시라면, 아, 템포 낚시는 적극적으로 밑밥을 갈아줌으로써 이제 집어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낚시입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계속 집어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아, 미끼는 지나치지, 지나치게 많이 넣지 않고 딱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정도, 그만큼 꾸준히 넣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도 딱 됐죠? 딱 요만큼 한 입에 들어갈 정도로 바로바로 이제 템포 낚시 준비해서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살짝 집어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입질이 없더라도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말고요. 아, 챔질할 때는 약간 스냅을 줘서, 아, 낚싯바늘에 있는 바늘이 떨어지도록 유도를 해서 꾸준히 집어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몰랍니다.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놓쳤네요.
아, 지금 제가 사용하는 용어 낚싯대 굉장히 빳빳합니다. 아, 이런 템포 낚시, 그리고 이제 하우스형 낚싯대에서 할 때는 아, 굉장히 경질대 상당히 유리합니다. 아, 템포 낚시할 때도 유리하고요. 아, 손맛도 상당히 좋으니까 아, 낚시가는길 쇼핑몰에 오셔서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라이트닝도 이제 짧은 대로 템포 낚시할 때는 이 낚싯대 굉장히 짱짱하죠? 팔 대 이 비율 굉장히 짱짱합니다. 그래서 라이트닝도 템포 낚시를 할 때는 이렇게 애용하기도 합니다. 입질합니다. 찜질! 어, 걸었습니다. 어, 이거, 이거 큰 거 걸은 것 같은데요? <laughs> 아차. 입질합니다. 찜질! 어, 걸었습니다. 어, 이거, 이거 큰 거 걸은 것 같은데요? <laughs> 아차. 큰 고기를 걸을 때는 지금같이 이렇게 위쪽을 잡아서 제압하는 겁니다. 한 손, 아, 오른손 아래쪽으로 잡고요. 왼손을 이렇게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풀었다 하면서 힘을 제어하는 겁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제어하는 모습. 아, 지금 제가 사용하는 줄, 아, 일 호 줄입니다. 일 호 줄 아주 얇은 채비의 오 호 바늘이고요. 아, 지금 뭐 잡은 잉어 한 칠 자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제압 충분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검도하듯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잡고 고기 하면 제압 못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낚싯대 힘 충분히 해주시고요. 이렇게 찰 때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이고, 나무에 걸렸다. 아이고, 가시나무에 걸렸네요. <laughs> 네, 지금 해당화에 걸려갖고, 아, 제가 이렇게 다시 뺐고요. 지금 이렇게 채비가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검도하듯이 충분히 눌려서 이제 힘을 빼주고요. 이렇게 들어서 이제 공기를 먹여줍니다. 이렇게. 네, 지금 거의 다 꺼냈습니다. 아, 힘이 빠졌다 싶을 때 이제 뜰채로 드러내겠습니다. 어, 또 차고 나가네요. 아차.
<laughs> 아이고, 잉어가 지금 아주 꽤 힘을 쓰고 있습니다. 뜰채로 떠내겠습니다. <laughs> 차고 나가나요? 아, 채비가 좀 약해서 힘을 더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높이가 높아서 아, 지금 한 육 자급 이상 거의 한 칠 자 가까이 된 잉어라 어, 떠내기가 힘들고요. 어, 차, 차고 나가네. 힘을 쫙 빼고 이제 놀렸다가 이제 끄잡아 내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검도하듯 이렇게 살살 놀려서 힘을 빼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 지금과 같이 일 호 봉, 아, 일 호 저기 원줄이라고 해도 일 호 모노줄입니다. 일 호 모노줄이라고 해도 육 자, 칠 자급 잉어, 향어 다 제압 가능합니다. 아, 다만 어, 이렇게 무지하게 당길 때 힘을 너무 과하게 준다던가 이제 드러내게 되면 어, 원줄이 반드시 터집니다. 충분히 힘을 빼주고요. 아, 힘 다 빠졌다 싶을 때 떠내겠습니다. 아, 또 차고 나가네요. 없나? 네, 됐습니다. 이제 꺼내겠습니다. 네, 지금 한 육 자 정도 되겠네요. 아, 됐습니다. 네, 지금 육 자급 잉어 이렇게 잡아냈습니다. 어, 지금 육 자급 잉어 완전 토종이라 아주 금색 번쩍번쩍합니다. 아, 지금 이거 숫놈 같네요. 길쭉한 거 보니까.
어, 지금 원줄, 일 호줄, 그리고 용호 낚싯대로도 아, 이런 육 자급, 칠 자급 잉어 이제 충분히 놀려서 꺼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어, 오늘 뭐 붕어도 꽤 잡고 뭐 갈겨니, 피라미, 아, 붕어 원 없이 손맛을 봤습니다. 오늘 아, 여기서 이제 개인 낚시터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유, 주둥이 봐요. 굉장히 두껍죠. 토종답게. 아, 이거 저희가 먹이를 따로 주지 않는 자연지 고기니까 뭐 토종 그대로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저녁 때 이제 제가 이제 날도 선선해지고 이제 시골 일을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개인 낚시터에서 이제 그만 마무리하고요. 오늘 낚시한 것은 이제 용소 낚싯대라고 하고요. 용소, 아, 산하 이렇게 이 점 이 칸 완전 빳빳한 경질대입니다. 아, 라이트닝이 이제 템포 낚시할 때 주로 애용하는 낚싯대고요. 아, 허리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오늘 뭐 글루텐으로 템포 낚시했고 일 호줄에 아, 오 호 봉돌 그리고 나노찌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아, 낚시가는길 쇼핑몰에 오시면 이렇게 세팅, 아, 템포 낚시 세팅하실 수 있고요. 아, 지금 보시다시피 육자급 잉어도 아주 거뜬하게, 아, 자연 노지 잉어도 거뜬하게, 아, 지금 제압이 됐습니다. 아, 뭐 나름 뭐 재미있게 낚시했고요. 아, 뭐 닭모이 주려고 했는데 <laughs> 아, 붕어가 의외로 많아서 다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잡은 불고, 아, 물고기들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잡았던, 어, 육자급 잉어는 놔줬고요. 아이고, 여기 뭐, 아이고, <laughs> 자연 노지 붕어답게 막 금색, 황, 황금색입니다. 황금색 번쩍번쩍하죠? 아, 이거 완전 노지 붕어고요. 아, 로얄 골드죠. 로얄 골드고, 아, 토종토 이렇게 붕어답게, 아, 굉장히 길쭉길쭉합니다. 마치 버들치같이 길쭉길쭉하고, 아, 아직 일곱 치가 <laughs> 넘습니다. 붕어가. 아, 길쭉길쭉한 완전 토종 붕어들 이렇게 제가 몇 마리 잡았습니다. 완전 로얄 골드죠. 아, 일곱 치가 넘지만 빵이 없어서 아주 길쭉길쭉하고, 이제 갈겨니와 이제 버들치 이렇게 꽤 많이 잡았습니다. <laughs> 바로 놔주고 이제 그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오늘은 여러분들이 꿈꾸는 아, 개인 낚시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제가 개인 낚시터에서 아기자기하게 손맛을 좀 봤습니다. 어, 뭐 가끔씩 오면 상당히 재미난 곳이긴 하지만, 아, 뭐 계속 오기에는 아, 의외로 뭐 이렇게 자주 담그지 않는다는 거 참고되셨으면 하고, 아, 뭐 자연을 벗삼아 아, 노지에서 편안한 낚시에 아, 즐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영상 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